자, 오늘 말씀은 말로 경험하는 신비한 하나님의 능력, 말씀 또 계시라는 측면에서 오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말에는 하나님의 말씀의 영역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시의 영역 안에 있어요. 말씀의 영역에 있다는 것은 뭐냐면 말씀의 룰이 적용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그것을 알고 말을 하든 알지 못하고 말을 하든 말씀의 룰 안에 딱 들어있어요. 또 계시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계시라는 것은 비밀이죠. 근데 이것을 아는 사람이든 모르는 사람이든 그 계시의 성취가 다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근데 그것도 우리의 말 안에 들어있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성경의 내용의 장면으로 인용하면 우리의 그 말이 불의 혀와 같다는 거예요. 불의 세계라. 그래서 잠언의 8장에 말하면 내 죽고 사는 권세가 혀의 권세에 달려있다. 우리가 말 하나가, 우리의 말이 우리의 인생을 불의 세계로 우리를 인도한다는 거죠. 또 우리 말이 죽음으로도 인도하고 사는 길로도 인도한다는 거예요. 또 우리의 말의 열매로 내가 먹고 살고 배가 부를 것이다. 우리의 말이 배고픈 인생으로 인도하기도 하고 배부른 인생으로 인도하기도 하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께서 내 속에 있는 것으로 내 입에서 나오나니. 우리가 알든 모르든 우리 속 안에 있는 것들이 말로 튀어나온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 지식이든 감정이든 무의식이든 습관이든 그것이 우리 말로 튀어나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성경에 보니까 너의 말하는 대로 내가 행하겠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다 듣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을 기점으로 해서 말씀의 룰, 하나님의 계시의 룰대로 하나님이 그대로 행해 주겠다. 얼마나 무시무시합니까? 이게 나를 양질의 인생으로, 윤택한 인생으로, 풍요의 인생으로, 축복의 인생으로 인도하는 말을 하는 사람들은 너무 좋은 이야기예요.
그런데 원하든 원치 않든 모르든 알든 미련하든 지혜롭든 간에 그것이 내 말이 내 인생을 축복의 반대로 인도하는 것은, 이런 말을 들으면 아주 깨름직해. 그리고 화딱지 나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쯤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되겠구나. 성질 난다고 막 짓거리면 안 되는 거구나. 그리고 말을 앞세워서 살면 안 되겠구나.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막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남하고 이야기하면요, 남의 말도 끝나지도 않았는데 자기 말을 해. 아, 이래갖고는 안 되겠구나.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야, 말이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 계시, 성취, 약속, 축복, 저주, 이 모든 것이 말과 연결되어 있네. 내 인생을 더 멋지게 끌고 가기도 하고 또 가난의 인생으로 끌고 가기도 하고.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말은 배로 비유해서 네 인생의 키와 같다. 키를 이쪽으로 하면 배가 이쪽으로 가고 키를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가듯이 네 말이 네 인생의 키라는 거예요. 키. 네 인생을 배로 이야기하면 어디로 너를 인도하고 있는지. 근데 놀라운 사실은 뭐냐? 우리의 말이 이런 엄청난 역할을 하고 있는데 모르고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깜짝 놀랄 일이죠. 오늘 밤에 이 말씀을 들은 여러분들은 꼭 알고 이제 말을 하세요. 알고 말을 해요. 말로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우리가 이 커뮤니케이션, 대화죠, 대화. 이걸 알고 대화를 하세요. 대화를 하면, 아, 나 저 사람하고만 이야기하고 있지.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듣고 있습니다. 그 말에 말씀의 눌이 적용되고 있어요. 그 말에 계시를 알든 어찌든 하나님의 계시가 움직이고 있어요. 그거 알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이 숨기고 싶든 숨기고 안 싶든 여러분 안에 있는 것들이 튀어나오고 있어요. 아무리 여러분이 뭐 가식적으로 이야기해도 다 튀어나와요. 여러분만 모르는 거야. 아, 나는 오늘 젠틀맨, 젠틀스럽게 아무리 해도요, 속에 있는 게 다 튀어나와요. 여러분만 몰라. 옆에서 들으면 다 알고 있는데, 예? 다 알고 있는데, 아, 저 사람 어디 출신이구나, 다 알고 있는데, 다 알아. 이걸 우리가 알고 이제 말을 해라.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알고 기도해라. 기도는 어찌된 영문인지 하나님이 듣고 있다는 걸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듣고 있다는 이야기는 무엇이 포함되어 있냐면은 하나님이 듣고 있다는 것은요, 사탄과 악한 영들도 듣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천사들도 듣고 있고 여러분 자신도 듣고 있고 여러분 몸 안에 있는 모든 세포와 기관도 듣고 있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이 말을 하고 얼굴이 빨개지는 사람이 있어요. 그 말은 뭐예요? 여러분 몸이 듣고 반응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말을 신나고 뭐 놀라운 능력에 어떠냐, 얼굴이 환하게 밝아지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원하든 안 원하든 여러분의 심장과 모든 세포와 얼굴을 움직이는 근육까지 듣고 반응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어떤 말에는 스스로 해놓고 죽을 상, 스스로 해놓고 얼굴이 빨개지고, 스스로 해놓고 얼굴이 확 빛나고. 말에는 그런 놀라운 연관성과 영향력과 그런 놀라운 이 능력, 말씀, 계시가 작동하고 있다. 예. 그런데 오늘 이 말로 경험하는 신비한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제목인데, 그러면 우리가 이 신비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다, 여기에다 이제 초점을 맞추려고 하는데, 이것은 보나 안 보나 좋은 이야기잖아요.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신비한 하나님의 은혜 체험이 우리 말로 될 수 있는데, 어떤 말이 우리의 이러한 비밀, 이 신비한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은 비밀한 세계에 참여할 수 있을까, 그 이야기예요. 자, 오늘 본문을 봅시다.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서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이 신비한 비밀에 참여하는, 그리하면이라는 것은 뭐예요? 다시 앞구절로 가야죠. 자, 골로새서 4장 2절에 보니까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어라. 기도함으로써 깨어있는 사람으로서 있을 때에 이 신비한 비밀한 세계가 우리에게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기도, 그리고 영혼이 깨어있어, 인생이 깨어있어, 마음이 깨어있어, 믿음이 깨어있는 사람에게 이 신비한 하나님의 능력의 세계가 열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 깨어있는 사람들은요, 세상도 보여요. 깨어있어, 깨어가지고 막 있는 사람들은 이 세계가 보이잖아요. 뭐든지 공부를 열심히 하고 그 분야에 깨어있는 사람은 그 분야가 다 보여요. 보통 사람은 안 보여. 안 보여. 근데 보인단 말이야. 우리는 믿음의 차원에서 보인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 자, 골로새서 4장 3절 읽어봅시다. 시작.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의 전도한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한노라. 아멘. 와, 비밀한 세계에 뭐가 하나 탁 튀어나오는데 그게 뭐냐? 우리가 깨어 근신해서 기도를 할 때 그냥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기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튀어나온다? 전도의 문이 튀어나온다. 전도의 말이 튀어나온다는 거예요. 전도의 말이 왜 비밀이고 계시일까? 성경을 싹 찾아봐요. 하나님의 비밀 계시하면 복음이 튀어나와요. 그러면 전도로 연결이 돼. 바로 여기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비밀, 신비한 계시, 이것이 축복이든 은혜든 은사든 능력이든 지혜든 돈이든 간에 뭐과 연결되어 있다고요? 전도하고 연결되어 있다고. 뭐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복음과 연결되어 있다고. 이걸 아는 사람은 그 문이 강력하게 열리는 거예요. 이 신비한 하나님의 비밀한 능력의 세계가 강력하게 임해요. 그래서 이것을 다시 능력으로부터 출발한 말씀, 아주 여러분이 다 아는 말씀을 인용하면 사도행전 1장 8절, 너희가 성령 받으면 권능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자, 능력이 먼저 와서 이것도 뭐가 왔어요? 깨어 기도해서. 그럼 뭐가 왔어요? 복음으로 들고 사마리아 땅끝까지 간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깨워서 이 기도를 통해서 이 비밀한 신비의 문이 열렸어요. 그러면 뭐가 온다고요? 전도의 문이 온다고요. 이해가 되셨어요? 그런데 이미 이제 뒷말씀을 다시 땡겨서 제가 미리 설명하면 이 신비한 문이 열리면 그냥 이런 세계만 열리는 게 아니고 축복의 신비한 문이 보이기도 하고요. 거기에 물질을 원하면 물질의 문이 보여. 권세의 문이 보여. 지혜로운 문이 보여. 사랑의 문도 보여. <laughs> 왜? 이 신비한 계시의 문이 여러분 안에 열리니까 남은 안 보이는데 나는 보인단 말이야. 나는 깨닫는단 말이야. 나는 알아차린단 말이야. 나는 느낀단 말이야. 나는 체험한단 말이야. 나는 그것을 가질 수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항상 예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너희가 기도함으로 깨어 있으라. 도적이 어느 경점에 올 줄 모른다. 자고 있으면 도적을 당해버린다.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야? 뭘 이야기하면서 이 비유를 들었어요? 예수님의 재림. 자, 이 한 가지의 루트를 예수님이 여기서 설명해 줬어요. 그럼 깨어 있다는 것은 뭐냐? 모든 축복의 때와 통로의 때와 모든 그것을 만사의 기한과 따라 내가 탁 쟁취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깨어있지 못하면 이걸 맞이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또 모든 그 깨어서 맞이할 수 있는 것, 방어는 방어, 내가 축복이면 축복, 또 귀인을 만나면 만남, 또 만사의 하나님의 어떤 은혜면 은혜. 그러면 거기에도 뭐가 있어요? 예수님 뭐라고 그랬어요? 깨어 기도가 있어요. 깨어 기도가 있어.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캐치를 할 수 있어야 돼. 아, 어디나 다 이게 연결돼 있네. 깨어 기도, 깨어 기도, 깨어 기도가 계속 연결돼 있네. 예. 그리고 뭐가 되어 있어? 권능이 연결돼 있네. 오늘 본문에도 능력이 연결돼 있네. 비밀이 연결돼 있네. 비밀이 뭔가 봤더니 복음 전도가 연결돼 있네. 증인이 연결돼 있어. 이걸 딱 캐치를 해야 돼요. 벌써 이런 것들을 캐치를 하고 있는 사람은 깨어있는 사람들이야. 하나님이 딱 축복 주면 이걸 연결 딱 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돈을 이렇게 특별한 큰 물질을 줬지? 그럼 이걸 딱 연결시켜서 딱 생각하면서 기도하면 금방 하나님의 계시가 와버려요. 금세 열려서 알아차려버려요. 근데 이런 것들을 먹통이면은 먹통, 먹통 꽉꽉 다 막혀있고 깨어있지 못하고 기도할 줄도 모르고 아무것도 없는 그냥 턱 와도 몰라. 그거 내 것이 아니라고 그래. 그리고 무서워서 못 받아. 와, 참 답답해서 뭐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 지가 거절하면은 뭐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 자기가 거절하니까 해줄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참 안타까운 거지. 그래서 그릇도 준비된 자가 채우는 거예요. 깨어있는 자가 사람도 맞이하고 축복도 맞이하고 만사의 기한과 때도 붙잡고, 또 반대로 도둑도 막고, 깨어있으면 도둑도 막고, <laughs> 깨어있으면 사고도 막고, 반대도 이야기하고 또 오른쪽으로도 이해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자, 사도행전 14장 27절 우리 함께 읽겠어요. 시작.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아멘. 야, 하나님이 능력이 우리와 함께 딱 와서 비밀한 문을 딱 였는데 무엇과 함께? 교회와 함께 하나님의 능력이 뭘 했다고요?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셨다고. 교회, 하나님의 능력, 이방인들의 믿음의 문. 뭐예요? 전도잖아, 전도. 복음이잖아. 응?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능력 주시옵소서. 무엇과 연결되어 있다는 거 빨리 캐치하셔야 돼. 능력 뭐 하려고? 능력 주시오. 알았어, 줄 테니까 이거 연결된 줄 알고 받아? <laughs> 할렐루야. 이러니까 이제 안 되는 거야. 이게 한 번 왔다가 끝나는 거야. 왜? 이걸 다 부인해 버리고 오로지 내 욕심만 챙기니까 끝나는 거야. 아웃. 하나님이 교회, 능력, 이방인의 믿음의 문. 응? 근데 이게 다른 성경이 뭐예요? 비밀, 복음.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신비한, 하나님의 비밀한 능력. 자, 넘어갑니다. 자, 로마 16장 26절. 자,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나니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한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아멘. 자, 오늘 말씀이 결론의 말씀인데 왜 이 말씀이 결론? 이 말씀 한 구절에 지금 내가 이야기한 게 다 들어있어. 함께 다 엮여 있어요. 자, 계시 비밀, 그 다음에 복음, 그 다음에 이방인들이 믿어 순종하게 하는 거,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능력. 그런데 오늘 이 말로 경험하는 신비한 하나님의 능력이 말씀의 눌과 계시에 따라서 복음, 믿음의 문, 이것과 함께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지금 이야기 안 한 게 하나 딱 있어요. 제일 마지막에 다시 따라서 합시다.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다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할렐루야. 여러분, 왜 우리가 흔들리냐면 오늘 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내가 깨어있어 하나님의 신비한 계시, 오늘 하나님의 능력의 이 신비한 능력이 우리와 동행하면 절대로 견고해져요. 다 견고에 서 있어요. 비가 나고 바람이 나고 창수가 나도 무너지지 않아. 그래서 예수님이 이걸 비유로 반석 위에 주초를 놓았나니 비가 나고 바람이 나고 창수가 나도 무너짐이 없으리라. 견고하다. 여러분, 왜 내 믿음은 견고하지 못할까? 지금 이야기하는 이게 깨어 있어서 이 신비한 하나님의 계시의 능력, 믿음의 문, 복음의 문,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눌과 계시의 눌이 우리 안에서 견고하게 연결되어 있어야 되는데, 이게 딱 버티고 있어야 되는데 버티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견고함이 없는 거야. 이게 딱 버티고 있어요. 나는 깨어 있는 거고, 그러면 뭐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와 함께하고 있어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복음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 동시에 뭐가 딱 붙어 있어요? 깨어 기도하는 게 딱 붙어 있어요. 또 뭐가 붙어 있어요? 말씀이 붙어 있어. 그 속에 뭐가 붙어 있어요? 신비한 계시가 붙어 있어. 하나님의 늘 감동이 있어. 그리고 순간순간 삶에서 이렇게 딱 보면 남은 안 보이는 내 눈은 보여. 남은 깨닫지 않는데 나는 깨달아져. 나는 감동, 남들은 감동을 안 받아, 남은 감동을 받아. 할렐루야. 세상으로 말하면 지혜로움이 있어. 그러니까 뭘 해도 알고 하는 것과 모르고 하는 것과 알아차리는 것과 감동이 있는 것과 느낌이 있는 것은 없는 것은 하늘과 땅의 차이야. 그러니 견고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냥 모르고 가는 길하고 다 알면서 느끼면서 약속을 받으면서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와 함께한다고 확신하면서 이렇게 가는 것과 그렇지 않는 것은 완전히 인생이 다르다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결론은 그냥 복음으로 이제 땡을 치면 로마서 1장 16절 우리 함께 읽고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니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그래서 이것을 한마디로 말로 경험하는 신비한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이 나에게 있어서 큰 하나님의 능력이 되어 내 인생을 견고하게 해주고, 그리고 신비한 계시가 늘 나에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늘 남이 보지 못하는 영안이 열려 있고, 남이 듣지 못하는 성령의 귀가 있고, 남이 감동받지 못하는 마음의 감화와 감동이 있고, 남들은 행하지 못하고 두려워 떨며 주저하고 있는데 나는 믿음이 행함과 함께 행함으로 요단을 가르고 여리고를 무너뜨리고, 그리고 남들은 두려워 떨고 있는데 다윗처럼 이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이 골리앗아 <laughs> 하면서 너는 칼과 탄장과 갑옷으로 내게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네게 나가노라 하면서 뛰쳐나가는 거야. 그럴 수밖에. 그럴 수밖에. 이 신비한 하나님의 능력이 동행하고 있잖아. 이걸 한 번, 두 번 경험하면요, 두려움이 없어. 왜 다윗이 여기 나갈 수 있었다고요? 사울왕한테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양치기 목동인데 양치기 하고 있을 때 하나님 나와 함께 할 때 내가 사자를 찢어 죽였고 곰을 찢어 죽였습니다. 내가 저 골리앗을 개 찢듯이 찢어버리겠다고 말이야. 그래서 나가는 거야. 이 경험의 역사가 있는 사람들은요, 주저함이 없어. 근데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초행길은, 첫 경험은 힘들어. 그래도 믿음으로 가야 되는 거야. 응? 그래서 첫사랑을 잃어버리면 안 돼. 여러분이 첫사랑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초행길처럼 느끼는. 여러분 여기 초행길이 하나도 없어. 믿음의 초행길이 여기 누가 있어요? 한 사람도 없어. 근데 초짜처럼 굴어. 이건 뭐예요? 첫사랑을 잃어버렸다. 첫사랑을 회복시켜야 돼. 오늘 이 말로 경험하는 신비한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 안에 충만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